안녕하세요. 중고로운 중고차 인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가지고 나온 이 차량 큐엠 쓰리 차량이에요. 이 차를 왜 가지고 나왔느냐? 제가 사무실에서 가만히 앉아서 이 차가 누구에게 팔려나가나를 조금 살펴봤는데, 해당 차량은 시니어분들께서 이제 은퇴를 하셨는데 집에서 면허증은 따놨지만 근데 나 차 운전 이제 시작하고 싶은데 라는 분들께 좀 많이 팔려나갔고요. 운전 연습용으로도 금액적인 메리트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해당 차량을 사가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했어요. 이 브라운 컬러는 가장 최고 등급을 선택하셔야만 이렇게 이 컬러가 들어갔고요. 장점이라고 하면 이미 모래 먼지 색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괜찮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차량 히스토리 빠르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차량 십육 년 팔월 최초 등록한 십육 년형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등급은 알이 시그니처 등급으로서 가장 높은 등급을 자랑하고 있고요. 주행거리는 단 팔만 킬로미터, 아직 조금 안 됐지만 팔만 킬로미터라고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차량을 왜 추천드리냐? 금액이 깡패예요. 십육 년이면 칠 년 정도 지났는데 칠 년이면 많이 지났다고 할 수 있지만 디젤 차량 치고 일 년에 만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는 차량이어서 이 차를 추천드릴 수 있고, 보험사고 이력이 조금은 있어요. 내 차 피해 일 회가 있는데 내 차 피해 일 회는 육십오만 원이었고 타차가해 이 회가 있는데 타차가해 이 회 금액 합쳐서 팔십오만 원 정도였어요. 그래서 큰 사고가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었고, 이렇게 된다면은 운전 연습용으로 쓸 때 큰 문제 없이, 큰 부담 없이, 그리고 사회 초년생 분들도 사용하실 수 있다고 생각되어서 이렇게 추천드립니다. 해당 차량 소개는 마치고 이제부터 실외, 실내를 둘러보실 건데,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중고차 구매 공식 있죠. 첫 번째 실차 확인, 두 번째 서류 확인까지 오늘 빠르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실차 확인 가시죠. 지금 외관부터 살펴볼게요. 지금 봐도 뒤처지지 않는 디자인으로 생겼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여기 휠도 이 전용 휠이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예쁜 상태예요. 어디 하나 긁힘이나 이런 거 없이 관리가 좀 잘 됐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지금 봐도 작고 귀엽고 둥글둥글한 디자인 굉장히 매력 있는 차입니다. 아쉽게도 트렁크는 이렇게 닫으면 되고, 실내로 들어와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칠만 구천육백팔십이 킬로미터 이렇게 주행거리 확인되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전화 받고 끄는 버튼, 음량 조절 버튼 이렇게 아래에 위치해 있고, 여기에 핸들 이렇게 속도나 이런 거 관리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오토 라이트가 있고, 여기에는 접이식 사이드 미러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 운전좌석은 내리면 바로 내려가는 오토 도어인데 나머지는 아닌 게 살짝은 아쉬웠어요. 실내도 이렇게 브라운과 블랙 조합이라서 굉장히 잘 어울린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순정으로 달린 티맵 내비게이션인데요. 네, 연동도 되는 거라 편하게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이얼 버튼이라 조금 불편할 줄 알았어요. 근데 숫자가 적어져 있고 이걸로 바람의 온도를 조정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직관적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버튼 시동 버튼이 있고, 여기에는 카드키 이렇게 집어넣을 수 있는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어요. 기어가 어떻게 이렇게 생겼냐 할 수 있는데, 삼성은 이 기어를 고집하고 있는데, 어, 이거 써보시면 생각보다 직관적으로 편하게, 어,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느끼실 수 있습니다. 여기 삼성차는 조금 독특했던 게 다시방인데, 여기 다시방 누르고 이렇게 빼면 서랍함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가죽 컨디션 보면 브라운 시트에 팔만 타고 있고 이렇게 스티치 들어간 거 귀여운 느낌이에요. 그럼 뒷좌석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뒷좌석으로 가볼 건데, 와, 뒷좌석은 거의 사용을 안 하셨던 것 같아요. 여기는 스웨이드 같아요. 스웨이드 내장돼 갖고 뒤에 앉아보시면 제가 운전자 위치로 맞춰놨는데 뒷사람이 타기에는 살짝 답답한 감은 있지만 그래도 못할 정도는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운전 연습하시기에는 괜찮은 차량 같습니다. 실내가 나쁘지 않아요, 지금 봐도요. 네, 차량 실내는 여기까지 같이 살펴보셨고, 이제 사무실로 가서 서류 제가 했던 말들이 맞는지 한번 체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실로 가시죠. 저와 함께 실차 확인 잘 하셨나요? 제가 이 차량은 시니어분들 이제 장롱면허를 탈출하고 나는 이제 좀 여생을 즐겨야겠다 이러시는 분들에게도 추천드리고, 어, 운전연습 이제 막 시작해야 되는데 좀 차가 부담스러워요 이러시는 분들에게도 추천드려요. 아무래도 승용차, 경차 이런 게 좋기는 하지만 이 차는 에스유브이, 그래도 작은 씨유브이 정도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시야감도 괜찮고 차 크기도 큰 편은 아니고 작아서 티볼리의 다른 대안, 그리고 레이보다는 살짝 크지만 공간 활용도 되기 때문에 좋은 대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부터 서류 작업 빨리 시작해 볼게요. 지금 사진이 화면상으로 나가고 있는데 너무 빠르다고 생각되시면 멈춰서 한번 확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성능 점검을 갈게요. 해당 차량 큐엠 쓰리 디젤 차량인데 일 점 오 알이 시그니처 등급, 가장 높은 등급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에요. 연식은 이천십육 년식, 최초 등록일도 십육 년 팔월 이십사일에 된 차량이에요. 사용연료는 디젤 차량이고 현재 주행거리 칠만 구천육백칠십, 그냥 팔만으로 하겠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 용도 변경 이력, 뭐 렌트 이력 자체가 없었어요. 사고 교환 수리 이력 등에 보면 성능지상 사고 교환 수리 이력이 깔끔한 상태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사고 이력 없음, 단순 수리조차 없음인데 성능지와 보험 이력은 조금 다른 거니까 일단 성능지에서 체크된 부분이 없다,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 되겠고, 아래 점검자 의견란에 보면 경미한 판금도색이 있을 수 있다, 다만 이거는 주요 점검 사항에서 제외된다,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삼성은 아무래도 차대번호로 공개하지 않고 직접 전화로 유선상으로 받을 수 있는데 그게 며칠간은 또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딜러들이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차량 옵션이 어떤 게 있는지 조회할 수 있는 사이트가 있어서 그걸로 참고를 했습니다. 삼일칠로 육칠공이 차량인데 여기 갈색, 밤색 적어진 거, 그리고 디젤 에스유브이 차량 배기량 천오백 씨씨 조금 안되게 되어 있고요. 검사는 제깍제깍 받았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차량 기본 가격 카탈로그와 살짝 다르지만 이천사백팔십만 원, 그리고 옵션 태블릿 내비게이션 제가 실차 확인 때 보여드렸던 거 십만 원인데 들어가 있던 거 확인하셨습니다. 여기 전자식 룸미러나 뭐 열선 시트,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그냥 기본적인 사양, 운전할 때 조금 편리할 수 있는 거는 들어가 있고, 그렇기에 제가 이 차량 가격 자체가 천만 원이 안 되고 한 칠팔백 선에서 움직일 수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조금 박아도 중고로운 마인드답게 문콕을 해도 어 누가 문콕했네 하고 그냥 가실 수 있는 부담스럽지 않은 차량이라서 좀 추천을 드리는 거예요. 해당 차량 카탈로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이 시그니처 등급인데 이 안에 에스이, 엘이, 알이, 알이 시그니처라서 에스이, 엘이, 알이에 들어있는 옵션 모든 기본 품목을 다 포함하고 있는 게 알이 시그니처 등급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피부에 닿는 부분, 아까 제가 스웨이드라고 잘못 설명을 했는데 여기도 알칸타라였고요. 실내 내장재도 브라운 색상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사소한 차이가 큰 차이를 만든다는 것처럼 이 차에도 사소한 디테일이 많이 숨어있는 차량이었어요. 카히스토리로 바로 가시겠습니다. 카히스토리 보면 지금 사고 이력인데 삼일칠 로 육칠공이 차량이에요.
해당 차량 특수용도 이력 없음, 내 차 피해 한 건 육십오만 원 조금 안 되게 있는데 상대차 피해 이 회 팔십사만 팔천 원, 이거 조회해보니까 일 대 차주분께서 운전 연습을 하시다가 조금 사고가 난 것 같아요. 아니면 이 정도는 큰 사고는 아니라서 계속 유지하고 타셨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소유자 변경 삼 회가 있는데 이 내력, 이 내역은 아래 가서 살펴보도록 하고 차량 번호 변경도 아래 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육 년 팔월에 이렇게 최초 일 대 차주분께서 타다가 삼월에 이제 중고 매매상으로 넘기셨어요. 이렇게 넘기셨는데 일 개월이 안 돼서 며칠 만에 바로 소유자 변경이 일어난 거를 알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일어났다가 이 차주분께서 일 년 육 개월 정도를 타다가 이제 중고 매매상으로 들어온 차량이에요. 보면 미가입 기간이 삼월 이렇게 있었고 사월부터 오월 이때 일 개월 정도 이제 안 넣고 타셨던 것 같아요. 이십이 년 팔월부터 중고 매매상에 있었기 때문에 보험 미가입 기간이 잡혀 있습니다. 사고 내역 한번 보면 상대차를 갖다 박았어요. 근데 부품비가 삼만 육천 원, 정말 경미한 사고인 거 알 수 있었고, 십팔 년 말에도 이제 한번 내 차 피해가 피해를 당했는데 부품비가 십육만 천 원 이렇게 되는 거면 경미한 사고였고, 십구 년에도 이렇게 사고 한 번 있었는데 육십만 원 정도고 부품과 도장밖에 안 들어간 정도면 큰 사고는 아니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시니어분들 운전 연습 하시는 분들에게 이렇게 추천드리는 차량입니다. 금액도 좀 좋게 드려볼 예정이고요. 오늘 소개드린 매물 어떠셨을까요? 가격은 아래 밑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드린 매물이 마음에 드셨다면 왼쪽 위에 제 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경기수원 에스케이브이원 단지에는 일만여 대의 차량이 있습니다. 혹시 차량 구매 계획을 갖고 계시고 예산과 선호 차종이 있다면 저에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좋은 매물, 제 프로세스에 의해서 엄선된 매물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